제가 인트로 부분에서 어, 말씀드렸던 깜짝 놀랄 만한 발표가 있을 거라고 했죠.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년 삼월 애플 이벤트 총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국 시간으로 삼월 구일 새벽 세 시에 이벤트 발표가 열렸습니다. 오늘 소개된 제품은 아이폰 십삼의 새로운 색상이 추가되었고 아이폰 에스이 쓰리가 발표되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그리고 맥 스튜디오와 스튜디오 디스플레이까지 소개가 되었고요. 아마도 아이폰 에스이 쓰리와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에 대해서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질 것으로 알고 있고요. 깜짝 놀랄 만한 발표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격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격! 자, 먼저 아이폰 십삼과 아이폰 십삼 프로의 새로운 컬러가 추가되었습니다. 바로 그린 색상인데요. 아이폰 십삼 미니와 아이폰 십삼은 그린 색상이 적용되었고요. 아이폰 십삼 프로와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에는 알파인 그린 색상이 적용되었습니다. 삼월 십팔일부터 주문이 가능한데요. 국내 출시는 아직 미정이고요. 아마도 어, 몇 주는 기다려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아이폰 에스이 삼 세대입니다. 등장 전에 에이 십오 바이오닉이 소개되어서 바로 직감했죠. 아이폰 십삼과 동일한 에이 십오 바이오닉이 탑재되었고요. 이것은 마치 자동차와 비유하면 아반떼의 페라리 엔진을 어, 달아놓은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폰 에스이 쓰리에 적용되는 에이 십오 바이오닉은 육 코어 어, 씨피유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이폰 팔에 비해서 일 점 팔 배 더 빨라졌고 아이폰 세븐에 비해서는 두 배 더 빨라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피유는 아이폰 십삼과 동일한 사 코어가 적용되었습니다. 참고로 아이폰 십삼 프로와 프로 맥스는 오 코어 지피유가 적용되어 있고요. 뭐 이 정도만 해도 날아다니겠죠. 그리고 Neural Engine은 십육 코어로 동일합니다. 에이아이 성능이 정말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카메라 기능에 있는 라이브 텍스트라든지 아니면 뭐 사진을 보정 또는 어, 수정할 때 어, 더욱 빠르고 어, 정확해진다고 합니다. 색상은 세 가지로 출시가 되는데요. Midnight, Starlight, Red 색상입니다. 디스플레이 크기와 외관의 크기도 동일하기 때문에 전작과 어, 케이스나 어, 필름 같은 것들을 공유할 수 있을 듯 하고요. 그리고 아이폰 십삼과 아이폰 십삼 프로와 같은 어, 강도의 전후면 글래스를 적용했습니다. 아이피 육십칠 방수 방진을 지원하고요. 그리고 전작과 동일하게 터치 아이디 센서가 적용되었고요. 배터리 용량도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파이브지 통신이 적용되었습니다. 후면 카메라도, 어, 전작과 동일한 십이 메가픽셀 싱글 카메라가 적용되었고요. 어, 아이폰 십삼과 동일하게 스마트 에이치디알 포가 적용되었고요. 아이오에스 십오가 기본 탑재됩니다. 가격은 전작 대비 삼십 달러 인상된 사백이십구 달러입니다. 어, 국내 시작가는 오십구만 원 정도로, 어, 책정이 될 듯한데요. 이 또한 약 사만 원 정도 오른 가격입니다. 다음은, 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입니다. 바로 성능 소개로 넘어가는데요. 제가 인트로 부분에서, 어, 말씀드렸던 깜짝 놀랄 만한 발표가 있을 거라고 했죠. 루머에서, 어, M 원 칩이 탑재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하지만 가능성을 낮게 봤는데 정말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에 탑재되었던 그 M 원 칩이 탑재되었습니다. 저도 영상을 보면서 깜짝 놀랐거든요. 왜냐하면 현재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와 십이 점 구 인치인 오 세대가 판매가 되고 있는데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에 M 원 칩을 탑재할 줄은 몰랐습니다. M 원 칩의 성능은 이미 입증이 되었죠. 전작 대비 육십 퍼센트의 성능 향상이 있고요. 팔 코어 지피유도 그대로, 어, 적용되어서 그래픽 성능도 아이패드 프로와 동일하다고, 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픽 성능 역시, 어, 전작 대비 두 배 더 빨라졌고요. 그리고 Neural Engine도 동일한 십육 코어가 적용되어서 에이아이 성능도 향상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사진 편집 등, 어, 여러가지 보정 작업들이 편해질 겁니다. 전작과 동일하게 디씨아이 피쓰리, 어, 색역을 만족하고 True Tone 반사 방지 코팅 등이 적용되었습니다. 여기에 오백 니트 밝기를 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백이십 헤르츠 프로모션 기능은 빠졌고요. 아무래도 이런 기능까지 넣으면 아이패드 프로를 아무도 안 사겠죠. 그리고 루머에서도 예상했듯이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에 적용되었던 십이 메가픽셀 초광각 카메라가 장착되었습니다. 그래서 센터 스테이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전작에 없었던 파이브지 통신을 지원합니다. 여기에 추가로, 어, 유에스비 씨 포트의 성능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아마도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에 적용된, 어, 썬더볼트 쓰리와 유에스비 포, 어, 규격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전작과 동일하게 아이패드 프로의, 아, 액세서리인, 어, 매직 키보드와 어, 애플 펜슬 이 세대를 지원하고요. 물론 별도 구매입니다. 그리고 오에스는 아이패드 오에스 십오가 기본 적용이 되어서 출시됩니다. 자, 색상은 총 다섯 가지로 출시됩니다. Space Gray, Starlight, Pink, Purple, Blue까지 다섯 가지 색상입니다. 제 생각에는 purple 색상과 Starlight 색상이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고요. 어, 가격은 전작과 동일한 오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하고요. 어, 이렇게 되면 국내 가격도 동일할 듯 합니다. 저장 용량도 전작과 동일한 육십사 기가바이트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두 가지로 출시하고요. 미국 출시는 삼월 십팔일인데 국내 출시는 미정입니다. 아마도 삼월달 내로 사전 예약은 시작될 될 것 같고요. 사실 이번 애플 이벤트에서의 메인은 바로 맥 스튜디오라고 봐도 될 듯 합니다. 분량만 절반이 넘거든요. 여기서 놀란 것은 M one 프로와 M one 맥스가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거든요. 그런데 M one 맥스 두 개를 합친 M one 울트라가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엄청난 성능이 아닐 수 없죠. 기존 맥 프로보다 더 뛰어난 성능을 내면서도 에너지도 적게 쓰고 심지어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했습니다. 아무튼 음악 프로듀서나 코딩 그리고 영상 작업 등 다양한 업으로 먹고 사시는 전문직 분들이 많이 구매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이폰 SE 삼 세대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적어도 아이폰 텐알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거든요. 처음부터 실망을 조금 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작은 디스플레이와 배터리 용량이 아쉽고요. 대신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에 M one이 탑재되면서 저의 기분이 조금은 흥분되기 시작했습니다. 아, 빨리 주문해서 여러 가지를 사용해보고 싶어지네요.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가 발표 후 거의 한 달 후에 어, 출시했거든요. 하지만 아이폰 십삼 시리즈가 출시되었을 때는 공개 후 어, 며칠 후에 국내 사전 예약에 들어갔기 때문에 아이패드 오 세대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을 듯 합니다. 아무튼 아이폰 SE 삼 세대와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모두 구매해서 리뷰할 테니 구매 망설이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이상으로 이십이 년 삼월 애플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